그런데 이제 또 여기서 궁금한 점이 생겼는데요. 시각시는 예술이란 말이죠. 그런데 우리가 앞서 봤던 포스터나 카탈로그 광고들은 그냥 광고물이란 말이에요. 예술이라고 하지 않아요.
예술이 뭐예요? <laughs> 아, 뒤성통화 굉장히 날카로운 질문이에요. 예술은 좀 고상한 거니까. 자, 앞서 미래파 선언문에서도 파악할 수 있듯이 이들은 소위 고상한 예술과 그렇지 않은 일상적 행동과 이렇게 구분을 과감히 이렇게 파괴하려는 의도가 숨어 있다고 저는 보여져요. 전통 또는 형식에 갇혀진 예술의 허구성을 전복시키고 새로운 진짜 세계로 나오려는 어떤 몸부림 같은 것이라고 저는 보이는데요. 그래서 아방가르드 예술의 가장 두드러진 특징이 뭐냐면요. 예술 이데올로기. 여기서 이데올로기라는 것은 뭐 다른 게 아니라 만약에 예술은 이러한 방식으로 이렇게 해야 해. 그래야 특별한 권위를 가질 수 있어. 그래서 그런 루틴, 정해진 틀 안에서만 움직이려고 하는데 이 아방가르드 예술에 있어서 이 시각시를 보면은 자신을 어떻게 보면 자해해서라도 이렇게 벗어나고자 하는 경향성들이 엿보이네요.
이게 굉장히 예술로서의 자기 혁신적인 그런 냄새가 나는데요.
<laughs> 그래요, 그래요. 그러면 그것이 맞는지 우리 미래주의 작품들 조금 더 이렇게 살펴봐요.
네.
자, 이 작품은 필리포 마리네티의 자유를 위한 말이라는 시예요. 한 사람 혹은 여인이 엎드려 이렇게 편지를 읽고 있고 그 위로 글자들이 자유롭게 무질서하게 크기 변화를 가지고 오버랩되어 있나요? 한번 시니까 읽어보세요.
<laughs> 굉장히 당황스러운데요.
<laughs>
네, 이제 뭐 위에 보면은 뭐 스크라브랑, 크랑 이런 트랑 이런 말들이 있는데 이게 뭐 자유를 위한 말이라는 건지 뭔지.
네. 어쨌든 그게 읽히긴 하지만 전체 느낌이 느껴지시죠? 네.
네, 뭔가 이렇게 굴곡도 있고요.
네. 그래요. 이게 그림이 아니라 분명히 시라는 걸로 발표됐다는 것을 꼭 생각해 주세요.
네.
자, 마리네트는 폭발적 현장에 마치 목격한 사람이 그 문장의 문법을 이렇게 표현한 것 같은 느낌이 들지 않나요? 그래서 사람들의 비명과 낱말들이 내지르는 것 같기도 하고요.
음.
그 상황을 그대로 느끼게 기록해 놓은 거예요. 어떻게 보면. 자, 그는 시인에게 이것처럼 문법의 노예가 되지 말고, 이렇게 정해진 틀 안에 놓지 말고, 이런 것들의 느낌을 새로운 표현의 세계로 자신을 이렇게 계속 해방시켜 나가야 된다라고 주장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의 또 다른 시를 보면, 자, 산, 계곡, 거리, 그리고 졸업후라는 시를 보세요. 작품 어떻게 보이세요?
정말 저 알파벳 M이 산같이 보이고 알파벳 S로 이렇게 계곡이 흐르는 것을 나타내는 것 같이 간단히 그린 풍경화 같이 보여요.
저 글자로요. 이 글자로 마치 여행자가 그걸 뭐 탁 돌아다니는 것처럼 느껴지기도 하고요.
네. 네.
저 오른쪽에 있는 지면은 보통 신문 형식인 것 같은데 글자가 딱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세로로도 이렇게 옆으로도 펴져 있기도 하고 중간에 무슨 수학기호 같은 것들도 있어 보이고요. 이제 그런 것들을 읽어내는 강약을 표시해 둔 거라고도 볼 수 있는 거죠.
아.
기존에 있는 시와 비교하면 굉장히 파격적인 거 아닌가요?
그럼요. 기존에 있는 줄로 이렇게 읽을 수 있는 시랑은 전혀 다른 형태로 나타나 있네요.
그래요. 그리고 이제 뭐 그 외에도 카를로 카라의 말의 자유라든가, 자, 아르데코 소피치의 뭐 시라든가, 특히 루이스 캐롤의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의 작품을 보면 알겠는데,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아시죠?
이상한 나라 앨리스 굉장히 유명한 소설이죠. 뭐 디즈니 만화 영화로도 나오고요.
그렇죠. 그 장면은 한 장면의 작품인데요.
네.
어떤 장면을 묘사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오, 이건 마치 뭐 앨리스가 시계를 들고 있는 토끼를 쫓아가다가 토끼굴에 툭 떨어졌을 때 이렇게 훅 떨어지면서 기이한 체험을 하잖아요.
음. 음. <laughs> 그렇죠.
네, 딱 그 장면인 것 같네요.
글로 그런 이미지를 같이 동시에 보여주고 있는 거죠. 자, 이런 것들이 회화와 시를 이렇게 하나로 결합시키려고 하는 의도가 엿보이지 않나요?
오, 확실히 그렇게 느껴져요.
자, 이런 게 요즘은 디자인 쪽이라는 typographic이라는 말로도 이렇게 쓰여지는 말이기도 해요.
지금 우리가 이렇게 시각시를 쭉 봐왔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제가 옛날 고등학교 때 배운 이상의 시가 떠올랐어요. 처음 이상시를 봤을 때도 너무나 난해했고 이게 시인가 하는 의문이 들면서 제가 좀 놀랬거든요.
네.
이게 제가 지금 방금 시각시를 보니까 느껴지는 감정이랑 똑같아요. 이상의 시도 시각시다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대단하신데요? 저는 맞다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맞아요.
아, 네.
<laughs> 자, 이상은 전문 용어와 외국어 그리고 숫자, 기호 남발, 뭐 문법적으로 이해가 가진 이상한 문장도 쓰게 되죠. 기존 언어 체계를 무시하는 기법이고요. 자, 모더니즘이 각각 우리나라의 아방가르드 문학의 대표적 인물이라고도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어쩌면 그거는 그가 일본 유학 시절에 이러한 문학을 접했다고도 볼 수 있겠죠. 자, 오감도시 어떠세요?
지금 봐도 여전히 이해가 안 되는 시죠. <laughs>
그러니까 문법을 벗어나면 이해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laughs>
네, 고등학교 때 이상의 시를 배우면서도 이상의 시에 대한 설명을 선생님께서 이렇게 어느 정도 해주셨던 것 같긴 한데 그냥 깊은 공감이나 <laughs> 감정적인 이해 없이 달달 외웠던 것 같아요. 지금도 여전해요. 이상의 시 어려워요. <laughs> 전혀 공감이 안 되고 앞서 봤던 시각시들처럼 난해하고 좀 그러네요.
문법으로 생각하니까 그렇죠. <laughs> 그렇게 생각하지 말래잖아요. <laughs> 좋습니다. 비송, 근데 혹시 이상이 건축학도 출신한 건 알고 있었나요?
건축가 출신이었어요? <laughs> 야, 이게 또 문학가가 아니라 건축가라는 건 또 처음 듣는데, 아, 그러고 보니 그래서 왜 이상의 시 중에서는 되게 이과적인 제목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게 좀 종종 있었던 것 같아요. 뭐 예를 들면 뭐 건축 무한 뭐 육각면체라던가, 뭐 예를 들면 이상한 가격 반응이라던가 뭐 이런 제목이 있었거든요.
그죠? 파편의 정치 뭐 이런 거. 네네네.
예, 막 이런 것들이 아예 건축학도로 나올 수 있는 제목이었군요.
그래요. 이상의 작품을 이야기하기에는 좀 어떻게 보면 뭐 괴짜일 수도 천재일 수도 있는 좀 난해하기 어려운 거였죠. 시였던 거죠. 어떻게 보면 그 당시 사람도 그냥 미친 사람으로 치부해 버릴 수도 있지 않았을까요? 그렇게 사람 그렇게 말도 했고요.
음,
근데 알고 보면 그가 보성고등 보통학교를 거쳐 경성고등 보통학교의 건축과를 수석으로 또 졸업했어요.
진짜 천재인데요?
<laughs> 조선 총독부 건축 기사가 되었으며 무시 못할 엘리트였던 것이죠.
<laughs>
그래서 사람들이 그 천재라고 했는지도 모르겠네요. 우리가 보통 능력 이상이 되면 감당할 수 없으면 우린 그들을 이렇게 경쟁하지 않기 위해서 천재라고 말하잖아요.
<laughs> 쟨 쟤들 리그가 있어.
<laughs> 쟤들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보면 이상시를 그렇게 보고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laughs>
근데 그게 그렇게 앞에 마리네티 시나 이런 것들 보는 것처럼 이상시도 그렇게 어렵게만 접근할 필요는 없을지도 몰라요. 그냥 보이는 그대로의 느낌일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하게 돼요. 그래서 이상은 그 작품에 이런 작품을 하면서 그 당시한테 사람들한테 좀 스트레스를 많이 받은 것 같아요. 그래서 갈등을 하게 되는데 이런 고백이 말년에 도쿄에서 김기림에게 쓴 편지 내용이 이와 같은 내용이 있어요. 자, 나는 암만 해도 19세기와 20세기의 틈바구니에 끼어 졸도하려 드는 무례한인가 보고 완전히 20세기 사람이 되기에는 내 혈관에 너무도 많은 이 19세기 엄숙주의, 또 도덕성의 피가 이렇게 위협하듯이 흐르고 있다 하고 이렇게 고백을 했어요.
정말 아방가르드 예술의 고뇌가 그대로 전달되는 대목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내가 본 이 신세계, 새로운 형식의 예술을 막 동시대 사람에게 소개를 해주고 싶지만 무대중들은 전혀 그걸 이해 못하는 그 사이에 대한 괴리나 한계에 대한 고뇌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글자 아까 마리네티 그림이나 이런 시에서 보면 그걸 활자의 어떤 성질, 물리적 형태의 느낌을 보라고 했는데 이 갑자기 시라고 딱 보기 시작하니까 사람들이 계속 무슨 문장을 읽어야 된다고 생각하니까 더 이해가 안 되고 난해가 되는 거죠. 오히려 포스터라는 거 보면은 뭐 그냥 그대로 받아들이는데 이게 이제 갈등인 거죠. 아, 그래. 자, 어쨌든 이와 같이 그 시에서도 그랬고요. 이 미래파 운동은 이제 결정적으로 건축에서 굉장히 실제적인 어떤 능력을 발휘하게 되죠.
건축에서요?
그렇죠. 당시 미래파 건축의 이렇게 거장이라고 말할 수 있는 이렇게 안토니오 산델리아, 이런 사람들은 그 과학기술에 근거한 구조로 이렇게 독특한 디자인들을 이렇게 만들어내는데, 지금 보면은 지금의 디자인하고 그렇게 다르진 않아요.
오.
장식적인 것들, 그 당시 건물들을 보면은 이렇게 건물들에 뭔가 문양들이나 막 이렇게 막 붙어 있잖아요.
맞아요. 조각상이 붙어 있기도 하고, 네.
예, 네, 싹 제거해 버린 거죠.
오.
깔끔하게. 그리고 굉장히 곡선적인 것을 이렇게 직선적인 것들, 그리고 사선이나 타원을 주면서 오히려 이렇게 그 선 자체 감정적인 느낌으로 호소력을 해서 역동적 표현을 했던 것이죠. 자, 보세요. 다음 그림에서 보는 오늘날 건축들물처럼 말이죠.
네.
왼쪽은 그의 스케치고 오른쪽에 있는 작품 도시는 어때 보이세요?
오른쪽에 있는 게 되게 현대 건물이죠. 그런데 저 현대 건물을 지은 건축가가 마치 왼쪽 스케치를 했다고 해도 무방할 정도로 현대 건물과 굉장히 닮아 있네요. 마치 이건 시공간을 넘어서 우리가 <laughs> 예, 그의 스케치가 재현된 걸 보는 기분이거든요.
그렇죠. 그가 미래 가가지고 딱 보고 똑같이 그린 것처럼.
네.
그리고 지금은 그런 게 거의 미래주의 건축이라고 말할 수도 있어요. 근데 그 개념이 꼭 미래주의 건축의 형식이 아니라 그 형식의 생각들이 이제 발전을 해서 이후의 구성주의라든가 그것이 넘어서 기능주의 디자인이 건축의 아주 표본이 될 수 있었던 것이죠.
미래주의의 건축 양식이 지금의 현대 건축 양식에 많은 영향을 줬다라고 보면 되겠네요.
그렇죠. 그 생각과. 네. 자, 굉장히 오늘 우리 뭐 난해하다고 볼 수 있지만 생각만 딱 바꾸면 그렇게 보이는 거예요. 쉽게. 그 포스터처럼.
네, 굉장히 직관적으로 볼 수 있죠.
그냥 보이는 포스터처럼. 그걸 또 시라고 하니까 옛날에 어떤 전통의 관습이 들어와서 마치 읽으려고 하니까 더 힘들어지는 것이죠.
아, 네.
네. 자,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이제 이런 미래주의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지만, 다음 주에는 다음 시간에는 아방가르드의 예술의 어떤 진수?
진수, 아방가르드의 진수.
다다이즘이라는 게 좀 있어요.
다다이즘. 말이 조금 난해한데요. 저 미래주의는 뭔가 미래 이렇게 알 수도 있었는데 입체파도 입체 이게 알 수가 있었는데 다다?
다다가 무슨 뜻이?
<laughs> 다다. 네.
그 말부터 다음 주에 이야기해보죠.
아니, 네, 다음 시간에 얘기를 해봐요.
<laughs> 이게 다인가?
네. <laughs>
<laughs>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네, 다다로 다시 만나겠습니다.
네.